보니까 택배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택배부터 풀어볼게요. 아이고. 그리고 좋은 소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번 학기 장학금 받았어요. 아이고. 그래서 이거 샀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입니다. 제가 이 브랜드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좀 많이 샀어요. 짠짠짠짠. 아이고. 우선 양말 하나 구매했습니다. 저는 이런 색깔 양말 별로 없거든요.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음에는 와우. 오늘 주인공 바로 나야 나 나야 나. 이거는 사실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요. 왜냐면 이거는 반팔이에요. 근데 반팔에다가 또 니트예요. 그래서 좀 실용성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이거 엑스에스 사이즈입니다. 근데 진짜 예뻐요. 이거는 왜 살까 말까 고민했냐면 되게 싼 편이 아니잖아요. 이번에 장학금 받아가지고 그냥 구매했습니다. 네, 입어볼게요. 이것도 한번 풀어보고 입어볼게요. 헤라의 저는 예전에 이 닥터의 선크림 자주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건조해요. 얼마 전에 쿠팡에 보다가 그냥 이걸로 한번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촉촉해요. 제 피부는 약간 건성이라서 이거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청바지랑 같이 입었어요. 잘 산 것 같아요. 조금 덥긴 해요.
지금 밥 포장하러 나가려고 해요. 요 에코백을 들고 <laughs> 어디? 산다? 전도이 가자. 천 무서워? 떨어. 김밥을 사왔어요. 음, 맛있겠다. 젓가락 주셨어요. 어디부터 먹을까? 이렇게 참치 김밥이에요. 음. 음. 배달 왔어요. 음. 콜라 하나. 맛있겠다. 맛있다. 음. 하나, 콜라. 먹겠습니다. 콜라도 같이. 음. 엄마를 보고 싶어? 응, 전동이. 어떡해. 어. 전등, 전등이, 전등. 유. 커피를 샀어요. 커피 없으면 안 돼요. 게다가 코로나 백신 예약해야 돼요. 떨려.
와, 완전 맛있어 보여요. 됐다. 맛있겠다.